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이 요거거든. 요거 요거 국내에서 라이브로 보여드리는 건 제가 최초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분해해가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분해해서. 아, 다만 이제 문제가 있는데 아수스는 분해를 직접 하면 에이에스가 안 될 거예요. 분해해도 된다고 그 동의 다 구했잖아요. 분해까지 해야지 그럼. 자, 일단 요거는 어, 이 인텍앤컴퍼니한테 물건을 대여를 받았습니다. 예, 삼공칠공 녹투아 콜라보 에디션이고요. 어, 사진으로 봤을 때 좀 되게 못생겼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실물 보는 건 저도 처음인데, 예, 한번 보도록 합시다. 패키징이 보시게 되면 진짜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게 이 패키지 보자마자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박스부터 달라. 그냥 그 박스 겉 재질부터 있잖아. 이 박스 값 존나 많이 나왔을 거야. 박스 패키징 값이 상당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된다. 진짜 되게 공을 많이 들인 제품이구나라는 생각. 예. 아니 이런 박스 패키징이 잘 없어 진짜야. 그래 팔십 마스터 정도는 돼야지 그 이런 이런 패키징이 나오거든. 너무 이뻐요. 예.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설레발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뜯어봅시다. 자, 그러면 전형적인 아수스 스타일의 설명서. 얘는 레벨 몇이야 그럼? 이야!
맞네 맞네.
야, 이거 카드 꼭 봐야 돼. 아수스 녹투아 별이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그러니까 이런 것들 봐야 된다고. 뭐 다른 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냥. 나 녹투아 카드 저 궁금했어. 저 어떻게 돼 있을까? 과연 카드는 있을까? 역시 카드 빼먹지 않았습니다.
짜란.
여기 뭐 없어? 없어. 없구나. 자, 이게 본품입니다. 그래픽카드. <laughs> 자, 이게 봐봐. 이 두께가, 자, 보세요 여기. 이게 일 열에 이십 밀리미터거든. 팔 보이죠? 팔. 사 슬롯이야. 오로즈 마스터하고 똑같은 두께입니다. 오로즈 마스터하고.
네, 상관.
뒤에 backplate는 금속이고 아수스의 녹투아 적혀있죠. 그리고 이 전면에도 여기 아수스 녹투아 적혀있어요. 아, 진짜 근데 뭐랄까 이, 이 제품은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못생겼다고 생각했거든요. 보고 나서는 되게 야, 씨, 진짜 정말 크고 우람하게 생겼구나. 야, 봐봐, 이거 보이냐 이거? 그대로 때려 박은 거야 그냥. 그러니까 길이도 한번 봐야지. 삼백오가 좀 넘네. 삼백칠 정도? 와, 생각보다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이거는. 아, 인정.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진짜 멋있어요, 진짜 이거. 와, 녹투아잖아? 팬 서비스 해야겠죠? 자, 일단 그 팬 서비스 차원으로다가 다시 녹투아 달았습니다. 녹투아. 자, 그래가지고 자, 녹투아 쿨러하고 녹투아 그래픽카드 둘 다 크고 무겁게 가는 거야. <laughs> 진짜 꽉 찬다. 와. 알지비는 없습니다. 자, 점수는 삼만 삼천팔백삼십오. 그리고 그래픽 온도는 육십 도네요. 육십 도. 이런 거는 자, 제가 그 하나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사실 뭐 이걸 하는 게 큰 의미는 없는데 얼마나 잘 조절되는지 보려고요. 지금 그래픽 카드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지피유 파워 쪽에 지금 백 퍼센트 넘잖아요. 여기 알피엠 천이백 가까이 나오죠. 지금 다 돈 것 같아요. 소음도 완전 좋아요 보니까. 와, 죽일래야 죽여지지 않는. 거기다 팬도 녹투아 팬 들어갔으니까 팬 수명 진짜 개쩔겠다. 자, 퍼마크 돌려도 네, 온도가 상승하는 기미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전혀 없어요. 아주 제품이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진짜 안 올라가요, 진짜. 야, 제품이 실제로 <laughs> 정말 좋은 건 확인하셨고 지금. 자, 분해해 봅시다. 그러면 어떤 내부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 나사 분해를 해야 돼, 여기도. 아, 여기도 나사가 있어. 자, 자, 그래픽 카드는 이렇게 뜯어집니다. 여기 전원부 쪽에 히트 싱크 별도로 있고, 그리고 요쪽에도 커버할 수 있도록 여기 히트 싱크 쪽에 써멀 패드 발려 있고요. 자, 그래픽 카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분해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분해하는 게. 그래서 뜯어지는 느낌이 아니야. 어.
아, 양면 붙어 있어.
왜?
가운데 보면 까만 거 테이프 보이죠?
아!
봐봐요, 살살.
속았네. 아, 속았다. 테이핑입니다, 테이핑. 와, 팬은 그 진짜 녹투아 팬을 때려 박았어요. 예. 팬갈이 될 거거든요, 저거. 팬갈이는 하면 아마 에이에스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겠네. 자, 여기 에이 십이 이십오 피더블유엠. 근데 얘는 자주 뜯으면 안 되겠다. 뜯을 거면 이 접착을 반드시 잘해야겠네요. 잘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되게 세게 뗐거든요. 아, 테이핑이 뜯겨도 상관이 없네. 이 볼트를 안 풀면 안 되거든요. 테이핑은 이제 보조적 역할이고 실제 결착은 이 볼트로 하는 거네. 요쪽 볼트하고 요쪽 볼트가 그 의미였네. 단순히 테이핑만으로 의존하는 형태면 사실 좀 좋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볼트가 저렇게 잡아주니까, 네 구, 네 개가 잡아주니까 어쨌든 문제될 건 없겠다. 테이핑이 좀 너덜너덜해져도. 제가 그 볼트의 의미를 계속 생각을 못했어요. 잘 만들었네요. 예. 자, 그래서 요렇게 제품 확인했고요. 자, 이제 다시 조립을 할게요. 어, 반납해야 돼. 어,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은 ASUS와 NOCTUA가 콜라보레이션을 한 알티엑스 삼천칠십. 요 제품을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좀 너무 더럽게 생겼다, 좀 별로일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제가 되게 많이 했는데 지금 보니까 제품이 아, 존나 좋아요. 완전 발군이야 그냥 진짜 개쩔어. 그리고 오씨씨티까지 돌렸는데 온도 전혀 뭐 변화 없습니다 진짜. 이게 뭐 사실상 그게 최고 온도라고 봐야 되는데 정말 끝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예. 가격이 문제인데 사실 요즘 그래픽카드 시장 가격이 미쳤잖아요. 예. 미쳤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얼마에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냥 제가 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이 제품 만족하실 거예요. 왜냐면 빌드 퀄리티가 너무 좋으니까 일단. 야, 씨. 그래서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테이핑 같은 경우 살짝 실망할 뻔했는데 아, 그 좌우에 그래서 나사가 있는 거였어. 그래서 빌드 퀄리티적인 부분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사 슬롯입니다. 사 슬롯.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누가 사더라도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고, 뒤쪽 히트 부분은 분해를 안 해도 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펜갈이를 완전 분해를 하지 않아도 펜갈이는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마 그 분해한 걸 걸리게 되면 에이에스를 안 해줄 확률이 있으니까 일단 여기 앞에 전면 팬은 백이십 밀리미터 팬 두 개니까 당연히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교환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되게 특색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 제품 정식 출시해서 물건이 나오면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아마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